자, 우리 오늘 수동태를 선생님 설명을 해주고 수동태 문제를 풀고 그걸 맞춰보고 이제 할 거야. 수동태가 이제 시험범위거든. 니네 이 학기 때 한번 해볼게요. 수동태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뭐야? 주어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뭐야? 주어가 당하는 거야. 선생님, 어, 그가 날 사랑했었지. Loved me. 자, 그러면 얘를 수, 봐봐. 그는 스스로 나를 사랑한 거잖아, 맞지? 근데 얘를 수동태로 가려면 어떻게? 사랑을 받는 사람, 능동태의 목적어를 주어로 봐야 돼. 그럼 얘가 주격으로 바뀌면 I고요. 우리 수동태는 맨날 선생님이 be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하죠. 그러니까 주어에 맞는 be동사를 쓰면 되는데 얘 능동태의 문장의 시제가 뭐야? 과거지. 그러면 be동사도 뭘 써야 돼? 과거를 써야 되는 거야. 그럼 I 다음에 am인데 am의 과거형 뭐야? was loved 한 다음에 그에 의해서가 들어가야지. 그럼 뭐뭐에 의해서는 뭐예요? By. 자, by라고 하는 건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목적격을 써야 돼. 그럼 by 뭘 써야 돼? him을 쓰는 거죠. 그는 나를 사랑했다. 나는 그에 의해서 사랑받았다. 두 개 똑같은 문장이야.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by 플러스 목적격을 꼭 반드시 써야 하냐? 그건 아니야. 주 대체가 확실하지 않을 때. 예를 들면 나 자전거 도난당했어. 누가? 몰라. 그러면 내 자전거가 누군가가 훔쳐갔다. 그럼 봐봐. Someone으로 갈게요. Someone stole my bike. 누군가가 나의 자전거를 훔쳐갔어. 그러면 얘가 수동태로 가려면 나의 자전거는 my bike 한 다음에 훔쳐짐을 당했어요. 그럼 얘 be동사 플러스 피피 가면 되죠. 어떻게 할 거야? Was stolen. 그 다음 by someone이야. 근데 야, 누군가에 당연히 누군가가 가져갔지. 하지만 누군지 모르니까 이거는 굳이 쓰지 않아도 문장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누- 누군가가 아니라 제이크가 제이크가 제이크는 정확한 사람이 있으니까 by 제이크로 가면 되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의문문을 만들 때는 어떻게? 수동태, 아, 저희 수동태 의문문을 만들 때는 be동사니까 주어 동사를 바꾸시면 돼요. 그 다음 선생님이 by 말고 쓰는 것들이 있다라 그랬어. 예를 들면 be covered with, 뭐뭐의 걱정이 be worried about. 무조건 by가 아니라 이거 by 이외에 쓰는 전치사가 있다. 요거는 문제 풀면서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문제를 풀고, 자, 선생님 얘기했지. 은솔이랑 미나는 최대한 빨리빨리 빨리 풀어 연습을 해야 된다고. 알았죠? 그렇게 빨리빨리 풀고 한 이십 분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민정이도 요 영상을 보고 선생님한테 프린트 받아서 풀고 영상 봐야 돼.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자. 자, 채점을 한번 해보자. 빈칸에 들어갈 말 알맞는 거. 오피스는 매일매일. 지금 내가 수동태는 주어를 잘 봐야 된다 그랬어. 늘. 자, 오피스는 항상 매일매일 뭐야? 청소되어지는 거지. 그럼 be동사 플러스 피피죠. 채점하세요. 그 다음 이 번 가보세요. 그들은요, 제 시간에, 자, 봐봐. 주어는 그들이야. 그들은 끝내니, 끝내지니?
사람이잖아. 그치? 끝내지. 그럼 여기는 수동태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on time 하면 제 시간에 라는 거야. 그러면 수동태 쓸 필요가 없고 여기는 동사 자리인데 지금 to부정사 안 되고 지금 이거는 뭐야? completing이라고 하면 앞에 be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when ing 아니고요. 끝내지는 거 아니고 정답은 오 번이죠. 수동태는 항상 주어를 잘 보세요. 그 다음 삼 번 갈게요. 펜스는요, 칠해졌어요. 자, by 플러스 목적격이야. 마, 목적격. 그럼 목적격에 맞는 거는 이 번밖에 없죠. 나머지는 뭐, 뭐 주격이나 뭐 이런 거 소유격 썼는데 그거 안 돼요. 그 다음 사 번. 자전거가요. 어떻게 된 거야? 자전거는 훔쳐지는 거지. 그럼 뭐야? Stolen이죠. 그다음 오 번 바꿀 때 바이크는 수리했습니다. 고장난 의자를. 고장난 의자는 수리되어졌습니다. 라는 거야. be동사 플러스 피피야. 그러면 was repaired죠. 그 다음 리는요, 준비하고 있는 중에. 얘들아, 여기 봐봐. 지금 is ing가 돼 있지. is ing는 진행형이잖아. 진행형의 수동태는 be being 피피야. 진행형의 수동태는 be being pp. 그럼 그거에 해당하는 거는 오 번이에요. 위에 앞에 시제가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그 다음 아메리카는 발견됐어, 콜럼버스에 의해서. 그럼 콜럼버스가 주어네. 그럼 콜럼버스는 스스로 발견한 거잖아. 근데 was discovered 하니까 얘는 시제가 과거죠. 그럼 얘는 과거 사 번 discovered로 가죠. 그 다음 이 의자는요. 여기 봐봐. has been used는 현재 완료의 수동태야. 현재 완료의 수동태. 그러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니까 능동태는 현재 완료로 가야 돼. 그러면 뭐야? have 플러스 피피로 가야죠? 삼 번이죠. 그 다음 뒤로 넘겨서 자, 우리는 그 파티에 초대받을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조동사 may에 해당하는 거야. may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가야 돼. 근데 be동사는 동사 원형을 가야 되죠. may be invited죠. 조동사 뒤에 be동사 플러스 피피의 be는 원형을 쓴다. 십일 번.
구 번이 된 거예요.
네?
구 번은 안 했어요.
구 번 안 했어요? 아, 여기 안 했네. 뭐뭐로 덮여 있다. 야, 내가 아까 기억나냐? 뭐 be pp by가 아니라 by 이외에 다른 전치사를 쓸 수 있는 거 be covered with야. with. 그럼 뭐야? 오 번이에요. 다음 십 번 했고 십일 번 not이 들어갈 거. be동사 바로 뒤에 들어가요. 그 다음 십이 번 들어갈 말 알맞는 거. 여기 봐봐. 남자는 구했다 길고양이를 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의 주어는 뭘로 가야 돼? 구함을 당한 건 누구야? 길고양이죠. 그럼 길고양이가 구해짐을 당했니? 로 가야 돼. 그러면 was the stray cat saved로 가죠. 그러니까 원래 문장이 지금 the stray cat이 주어고 얘가 지금 원래 was saved인데 얘가 바뀌니까요. 맞아요? 다음 십삼 번. 어법상 옳은 거는 정답 몇 번이에요? 봐봐. 문은요. hide, hid, hidden이에요. 얘는 hidden이 틀렸어. 그 다음 존과 나는요. 초대받았어. 야, 초대받지 않았어? not의 위치가 어디 가야 돼? be동사 뒤에 가야 되죠. 그 다음 bill은요. due date, bill이라는 건 청구서야. 청구서는 지불되어져야만 해. should be paid라서 be가 없어요. winner는요. will be chosen, 뽑혀질 거야. 얘가 맞죠. 뽑혀질 거야. 그 다음 중국어는 말해지는 거니까 speak, spoke, spoken으로 가죠. 그 다음 십사 번. 이 노래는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다. 알려져 있지. is not known이죠. 근데 사람들에게라고 하면 얘는 to로 가요. 그 다음 십오 번. 자, 들어갈 말로 알맞는 거. 로이에게 주어졌다. 야, 야, 야. 누구, 이, 그 상을 로이에 의해서 받은 거니까 그냥 by로 가세요. To 쓰셨어요?
네.
아, 로이가 준 게 아니구나. 로이에게니까 to 맞아요. 미안, 미안, 미안. To 맞아요. 그 다음, 그 초는 그녀를 위해 이안에 의해. 얘가 이제 의회니까 뭐야? 그렇지. 아니지. 뭐뭐에 의안에 의해. 어, 여기 있잖아. 헉, 그럼 돼. 그녀를 위해로 가니까.
어, 다 왔어요.
for이죠.
저.
잘했어. 그 다음 거. 수동태는 별로 안 어렵나 보네. 생략할 수 있는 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뻔한 것들은, 당연한 것들은 생략할 수 있다라 그랬죠? 삼 번이죠. By people은 다 알죠. 그 다음 십팔 번, 십팔 번. 자, 예. 그 제품들은 온라인에서 광고되고 있다, 되고 있다라는 건 진행형의 수동태야. 아까 선생님이 진행형의 수동태 뭐라 그랬어? Be being 피피라 그랬지. Be being 피피. 그럼 be being 피피 어디 있어? 일단 product S가 붙었으니까 are로 가야 되고 그 다음 being 한 다음에 광고하다는 advertised로 가야지. 정답은 뭐야? 사 번이죠. 그 다음 십구 번. 그 옷은 면으로 만들어졌대요. 만들어졌다. Were made인데 뭐뭐로 from이죠. 오 번이죠. 다음 이십 번. 자, 수동태로 바꾸래요. When did Jack finish his homework? 잭이 언제 숙제를 끝냈니? 라는 거야. 그럼 주어는 뭘로 가야 돼? 숙제가 지금 주어로 가야 되지. 숙제는 언제 끝내졌니? 로 가야 돼. When was his homework finished by Jack으로 가죠.
이십일 번 가봐. 옳은 거는요. 너네 이거 사형식의 수동태인데 사형식의 수동태는 어, 간접 목적어가 내려올 때 대부분 to로 내려오지만 get, buy, make, cook은 for로 와. 그래서 여기 봐봐. cook은 이거 to가 아니라 for로 가야 돼. 그 다음 sent는 뒤에 지금 여기 아무 뭐 get, buy, make, cook 외운 거 아니니까 to가 맞아요. 그 다음 ask는요 of예요. teach는 따로 외운 게 아니니까 to고요. buy는요 for이에요. 자, 옆에다가 써놔. get, buy, make, cook. 얘네들은 뭐야? for이야. 나머지는 다 to. 그 다음 ask는 of예요. 그래서 뭐뭐에 따라서 어떤 전치사로 가는 거.
틀려고는 줄 알고 이 번 했어요.
네. 그 다음 이십이 번. 피카소에 의해서 그려졌대요. 그러면 was drawn으로 가죠. by 피카소. 이십삼 번. 그 시험에서 매우 걱정. be worried about이야. be worried about이라고요. 그럼 뭐야? I was very worried about the test죠. 그 다음 이십사 번 가보자. 자, 어색한 거는 정답은 몇 번이에요?
이 번?
이 번이야, 맞아. 리포트는 submit은 제출하다야. 그럼 제출되어져야 한다라는 거는 must be submitted로 가지. 지금 주어가 report니까. 이십오 번. 얘 뭐가 어색하니? 한글은 한글은 창제했다 라는 건데 한글은 창제되잖아요. 그럼 얘 뭘로 가야 돼? was죠, was. 자, by whom이라는 거는 이거는 누구에 의해서라는 거야. by whom이라는 건 누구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 꽃병이 깨어졌니? 라고 해서 이건 틀리지 않아요. 이십육 번. 공통적으로 들어간 거야. 얘는 with예요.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by 말고 쓸 수 있는 전치사 be filled with, was disappointed, be disappointed with라는 거야. 짝지어진 거 be surprised at 이고요. 그 다음 코트는 만들어졌다 유명한 디자이너에 의해서 at이랑 by가 들어가는 거야. 정답은 오 번이죠. 그래서 be surprised at it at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따로 외워야 되는 것들이야. 꼭 by만 쓰지 않는다. 그 다음 이십팔 번 수동태로 잘못 바꾼 거 몇 번이에요? 사 번? 왜? 그렇지. 여기 문제 served로 왔잖아. 그럼 얘는 능동태의 문장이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 is가 아니라 뭘로 가야 된다는 거야? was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 이십구 번 능동태로 바꾼 거 거꾸로 가는 거야. Earth Day는 기념되어진다 매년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 by 플러스 목적격이 없는데요? 야, 그건 당연한 거겠지. 사람들이 지금 축하하는 거잖아. People celebrate Earth Day every year. 그래서 이 번 가야 되죠.
그다음 삼십 번 가자. 달은요, 보여질 수 있습니다. 밤에 라는 거야. 그러면 네가 밤에 달을 보는 거야. 그럼 너가 근데 can이 있으니까 can 살려야 돼. You can see the moon at night이에요. 정답은 오 번. 그 다음 넘겨서 자, 의미와 같은 거. 그 오두막은 앤디에 의해서 지어졌나요? 수동태니까 일단 얘네 두 개 안 되지. 자, build, built, built죠. 그럼 정답은 사 번이죠. 그 다음 삼십일 번. 자, 그 사실이 우리에게 전해졌다라는 거야. 전해졌다. The truth was told 한 다음에 to us. 우리에게. 그 다음 삼십삼 번. 자, 수동태로 바꿔. should fix네. 자, should fix네. 그러면 it이 지금 목적어지. 그는 그것을 오늘 고쳐야만 한다. 그것은 고쳐져야만 한다. 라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그의 이건 틀렸죠. 그러니까 정답은 오 번이죠. 어법상 옳은 거는요?
일?
일 번이죠. 자, 봐봐. 폰은 언제 발명되었니? 라는 거야. 근데 이 번은 왜? By가 와야 돼. 삼 번은요? 코미디언으로서 알려졌다는 건 as로 가야 돼. 뭐뭐로서는. 그 다음 테이블이 세팅되어지는 거 will be set으로 가지. be동사가 빠졌어. 그 다음 여기는 by죠. 그 다음 삼십오 번은요? 그녀가 새로운 스마트폰을 샀어. 스마트폰은 사줬지? 그녀에 의해서라는 거야. 그러면 by her죠. 삼십육 번 쌤은요, 모자를 쓰고 있어요. 얘들아, is wearing 이거 뭐야? 진행형이지. 그러면 뭐야? be being 피피로 가지. be being 피피. 그럼 정답은 오 번.
삼십구 번은 뭐예요?
알려줘, 얘들아. 삼 번. 그 다음 삼십칠 번 옳은 거는요? 여기 보자. 내 지갑은 has been stolen. 훔쳐졌어. have been 피피. 나쁘지 않아. 이 번은 에탄올은 만들어졌어. 근데 여기 이 be동사를 만든 거에 고쳐지. is로 고쳐줘. 삼 번 missing dog은 어디에서 찾아졌니? 라는 거야. 근데 이 두 개가 바뀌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was가 where 뒤로 가야 되고요. 그는 어, 물 한 잔을 받았어. 나에 의해서. to가 어디 붙어야 돼? 아니야. to가 있으면 안 돼. Lunchbox는 not은 뒤로 가야 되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맞아요.
자, 빈칸에 나머지와 다른 거라는 거야. 선생님이 아까 get, buy, make, cook, find 이거는 뭘 쓴다 그랬어? for를 쓴다 그랬어요. 나머지는 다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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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인데요. get, buy, make, cook만 for이어서 삼십팔 번의 정답은 사 번이에요. 삼십구 번 가자. 엔지니어가 고쳤어, 너의 차를. 그럼 차는 고쳐졌니로 가야 되죠. 그리고 수동은 내가 비동사로 간다 그랬지. Was your car repaired by the engineer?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죠. 그 다음 매니저가요. 매니저가요. 물어봤어. 줄리아에게 그녀의 이메일 주소를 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맞는 거 고르는 거야? 틀린 거 고르는 거야?
아니요.
맞는 거 고르는 거야? 그럼 줄리아는 was asked야. 그치? 받은 거니까. Was asked 맞아? 근데 of her 이거 왜 붙어? 그냥 바로 her email address by the manager. 정답 삼 번이에요.
Ask는
응?
ask는 of 아니에요?
아이오가 내려올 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그 of랑 for이랑 to 붙이는 거는 간접 목적어가 내려올 때 가는 거야. 이 주어로 갈 때는 by 플러스 목적격이고. 내가 다음 시간에 너네 지금 문제 풀어오는 거 이거 빈칸 완성 수동태 풀어오는 거 숙제거든? 선생님이 사형식의 수동태 다시 해줄 거야. 지금 of인데 of는 여기 줄리아가 내려올 때 of 줄리아가 나오는 건데 지금 줄리아가 주어로 와버렸잖아. 그럴 때는 직접 목적어가 그냥 내려와요. 근데 주어가 나오면 by로 와야 돼. 이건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 다음 시간에 다 맞추면서. 그 다음 사십일 번 어법상 바르게 고친 거 정답은 be interested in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 remembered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 by 다음에 그냥 her로 가야 되고요. 여기는 뭐 of가 아니라 그냥 to로 가면 되고요. 오 번 이게 맞죠? by whom, 누구에 의해서. 사십일 번에 오 번. 그 다음 사십이 번 어색한 거는 정답 몇 번일까요?
응?
일 번이죠.
네?
너무 많은 물이.
아, 선생님 사 번 칠 번째 일 번이라고
아, 잠시만. 사 번, 사 번, 사 번.
그래가지고 사 번인가 일 번인가
어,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고 있네. 아, 뭐야. 너무 많은 물이 어떻게 돼?
낭, 아,
낭비된다라고 가야지. 들어가죠.
망했다.
그 다음, 어색한 부분은 뭘까요? 닉이 사과했어, 줄리에게. 하지만 그녀는 만족하지 않았어. 자, 아니야, be satisfied with 맞아요. 어, 맞네, 맞네. with. 자, 뭐뭐에 만족하다는 be satisfied with예요. with. 되셨나요?
네.
이제 마지막 페이지죠. 자, 어색한 거 몇 번이에요?
삼?
그쵸. 그가 요리된 거는 말이 안 돼. 주어가 피자가 요리가 된 거라는데 그가 요리된 건 너무 끔찍하잖아.
어, 어.
맞잖아. 그가 요리된 거는 말이 안 되지. 사십오 번 뭐를 고르면? 차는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지지 않았어. Be made. 맞지? 그 다음 게임은 playing이 아니라 played 되어지잖아요. 그 다음 브라이언은 알려져 있어. 그의 좋은 매너들로. 맞죠? 그 다음 문제는요, 업그레이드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be being 피피잖아요. 자, will be interviewed로 가야지. will be 피피로 가야지. 그녀는 인터뷰를 내일 받을 거야 라는 거. 그러면 A, C, D가 맞아요. 정답은 이 번이죠. 그 다음 수동태로 바꾸면 cow들은, 자, raise가요, 기르다야. 농부가 길렀다 소들을이야. 그럼 소들은 기, 어 뭐야 길러진다. 얘는 지금 현재형이니까 are raised by the farmer.
여기 이런 거 못하겠는데 진짜 그래서 다 없어요.
어, 못한 거는 나한테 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같이 할게.
네.
지금 위에다가 이름 좀 써서 낼래? 맨 위에다가 이름을 써서 내고, 자, 숙제는 니네 지금 어, 이에프지 한번 펴볼래? 문법 이에프지. 월요일 날에도 단어 시험 볼 거예요. 월요일 날에 단어 또 외워와. 문법, 근데 숙제는 해석 노트 없고 문법만 있어. 수동태 문제 푸는 거. 그래서 옆에 문제 풀면, 푸는 거니까 단어까지 하자. 선생님 만약에 주말 숙제 많은 날은 단어 시험 안 보게 해줄 텐데 오늘은 너희들 요거 지금 수, 수동태만 푸는 거라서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백십팔 쪽부터 백이십칠 쪽까지 풀어오세요. 그런 다음에 또 수동태 이가 있어. 그게 사형식, 오형식의 수동태거든. 아까 내가 너네 설명 나중에 더 해준다라는 거. 요게 중요해. 요거 해줄 테니까 일단 요거 풀어오시고, 이건 기본 수동태 문제야. 그 다음 두 번째 단어. 단어 they 두 개 외워오세요. 할 수 있어. 늘려야지, 늘려야지. 알았니? 은솔이는 무조건 빨리 와야 돼. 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